고린도전서 7장 1절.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8절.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38절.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4절에 결혼 생활에 관한 기본 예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서로의 몸을 주장하지 말라는 뜻은 부부간에는 두 몸이 아니라 곧 한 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부부간에 나를 주장할 수 없는 것입니다. 상대가 곧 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보통 30을 넘어 결혼을 하다 보니 결혼을 해도 평생 한 몸이 아니라 두 몸으로 평행선을 달리며 신경전을 벌이는 것을 봅니다. 창조 원리상 결혼의 적령기는 20살 안팎이라고 봅니다. 일찍 결혼을 해야 서로가 하나가 되기가 쉬운 법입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결혼의 원리는 남녀가 모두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루는 것이요. 그러므로 이제 둘이 아니요 하나라는 것입니다. 39절에는 재혼에 관한 성경적인 근거가 됩니다. 즉, 재혼을 하려는 경우에 주 안에서 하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한다는 뜻은 믿는 배우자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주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인 것입니다. 두 사람 모두 하나님을 섬기는 신실한 가정에서 거룩한 자녀가 태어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굳이 불신자 배우자를 만나서 그 사람 하나를 전도하는데 평생을 허비하는 것은 바람직한 일은 아닙니다. 부부라 해도 전도한다고 모두 전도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 주를 믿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불신 배우자를 통해서 열매는커녕 평생 고통 중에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리는 믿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 중에서 결혼하여 거룩한 자녀를 생산하여 그 부부의 신앙을 잘 유전하여 거룩한 자녀로 키우는 것이 하나님의 바라시는 뜻인 것입니다.